래프팅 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어, 저 처음 해봐요. 너무 기대돼요. 빨리 가야지. 우와, 여기도 계곡인데? 50m 깊이의 골짜기로 이루어진 아윤 계곡의 원시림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방법, 바로 래프팅인데요. 빙하가 녹아 흐르면서 생긴 강을 따라 6km 구간을 내려오는데 2시간이 소요됩니다. 오 좋아 한국에서 안해보길 잘한 것 같아 여기 와서 해보려고 못했었나봐요. 안전장비도 착용했으니 래프팅 보트가 있는 협곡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는 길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허! 와 진짜 예쁘다. 이야. 진짜 무서워. 가자. 와, 진짜 한참 내려갔는데. 저거 봐 와. 400여 개의 가파른 계단길을 내려오자 폭포수가 이곳이 출발지점임을 말해줍니다. 지금은 우기라 계곡물이 불어서 래프팅을 즐기기엔 더없이 좋은 시기라네요. 와, 물 폭발했어! 와 대박이야! 이거 봐 나무 이파다가 이만해! 와 위에서 폭발해서 물이 막 떨어져요. 지금 막 스프레이처럼. 와 어떻게 블루라군 같아! 진짜 멋있다. 와 예술이다. 경치를 보자 마음이 더 급해졌습니다. 이거 like this uh -huh. okay so our command is like apro <laughs> <Like> this <You> hello <laughs> yeah when our boat uh. okay stuck on the rock stuck on the rock at that moment i will need your help i will tell you to jump up down jump, jump up down, down. so uh. please check your body ah thank you for sending us 가이드가 한국말을 제법 잘하죠. 안전 교육이 끝나고 본격적인 아윤 계곡 탐험에 들어갑니다. 와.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하나, 앞으로, 앞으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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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이게 진짜 네, 힘드네요, 노트 네, 찾는 네, 게. 창진 네, 네. 아 진짜 아름답네요. 어떻게 이런 데 들어올 수가 있지? 진짜 좋다. 아유는은 인도네시아어로 아름답다는 뜻인데요. 그 이름에 걸맞는 모습입니다. 나중에 결혼해서 애들이 생기면 꼭 같이 오고 싶다, 이런데는. 진짜 제인 된것 같아. 타잔 어딨지? 오늘의 타잔. We have so many Tarzan girls. 털산이라 oh, oh, oh. <laughs> 그러나 봐. I'm Jane. Jane you're Jane. And I could be the cheetah. <laughs> <No. 웃음> <laughs> 장엄한 자연의 마음을 뺏긴 사이 서서히 급류 타기가 시작됐습니다. 도처에 널려 있는 바위가 강폭을 좁게 만들어 물살이 점점 세지는데요. 예, 가벼운 연선 튕겨 나가겠다 진짜. 잡으세요. 잡으세요. 네. 잡으세요. 비명소리에 가이드가 신이 났나 봅니다. 루트와 함께 제 정신도 빙빙 도는 기분이랄까요? 이놀이공원후렴라이다 아 우리, 아 우리, 우리, 우리 점프에걸라서 <laughs> 밑으로 앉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험할 건가 봐요. 아, 무서워요. 얼마나 빅점프길래 그래? 이 있다가 울어. <웃음> <웃음> 처음에 얼마나 빅점프길래 이다가 <laughs> 기대감은 한순간에 공포로 바뀌었습니다. 아! Hold on, hold on. Hold on.

먼저 당한 자만 느낄 수 있는 통쾌한 기분. 저 웃을 때가 아닌데 지금 <laughs> 웃을 때가 아니야. <laughs> 물 먹고 고생 꽤나 했겠지 생각했는데 하나같이 웃고 있더라고요. 아 이게 아닌데. This is what makes us different. We are the only rafting in Bali huh? who has bad head. Just fantasy rafting. But don't worry about the bad. They only p r e Okay, y u r o o i to a b t i Okay, I'm going to kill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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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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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이 동굴에 100만 마리 정도가 산다고 합니다. 우와. 어난 박쥐를 보게 될줄 몰랐어. 처음 봤어요. 와, 어, 이거 봐요. 누가 세트장 같아. 그죠? 빛이 잘 들어오지 않는 좁고 습한 협곡은 박쥐가 생활하기 좋은 환경이라는데요. 이 자연 경관을 보기 위해 제가 그렇게도 비명을 질러야 했나 봐요. 이제 힘든 구간은 다 지나왔습니다. 샤워를 피할 수 없어요. 다 해야 돼요. I make it to 2000. I need a turn 아! so you can <laughs> enjoy the shower for more. 아! I make it. 예. 와! 와, 진짜야. 와. If you want to do it, <laughs> all you have to do is just Jump down slowly, I will show you like this. Like I told you, you have life jacket, so this life jacket will float you up. And all you have to do is just like this. You might close your eyes and let the stream take you down. You're so cute. It's very fun and very okay. nice. And slow yeah. down slowly. yeah. Okay. Oh, it's okay. Okay. Slow down. And then you just let it go, let it go, let the boat go, and we will be floating. And just lie back. Relax, don't move. Let the stream take you down and feel the, feel 아, the, feel the sensations. 강물의 흐름 따라 몸을 맡겼더니 아용계곡은 또 다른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배우의 인생처럼 천혜 얼굴을 가진 자연과 저는 하나가 됩니다. 다 오케이, 안 야. 난다. 와. 와. 다 했어요. 와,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진짜 정글에서 진짜 제인처럼 놀다 온 기분이에요. 어, 너무 시원하고 너무 무서운데 너무 신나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한국에서 볼수 없는 그런 이랑 이런 아까 박쥐 동굴 이런 거 많이 본다.